난 폭풍이 두렵지 않아. 내 배를 항해하는 법을 배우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알리아, 미국 가수 겸 배우. 자신을 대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꿈을 위해 계속 싸우십시오. 미국 체조 선수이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개비 더글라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진실한 것입니다. 앨런 디지네레, 미국 코미디언 및 토크쇼 진행자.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 결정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위해 결정하고 싶습니다. 영국 배우이자 활동가인 엠마 왓슨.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가능성에 근거하여 결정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미셸 오바마, 전 미국 영부인. 나는 상징이 되고 싶지 않다. 나는 본보기가 되고 싶다. 케이트 윈슬렛, 영국 여배우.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재계 거물 스티브 잡스, 미국 미디어 임원이자 토크쇼 진행자인 오프라 윈프리가 인용. 나는 차별을 받으면서 연민을 배웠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나쁜 일들은 나에게 연민을 가르쳐 주었다. 엘렌 페이지, 캐나다 여배우.